제가 지금 남동생이랑 소송을 하고 있어요.
음.
그 상속. 근데 지금 이, 아니 선생님 십 년 만에 나타났어요, 남동생이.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응.
반갑습니다. 이 집.
아니, 아니 주소 주소. 언니야.
네.
언니는 이 사람들하고 의기투여가 잘 안 돼.
네, 맞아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야. 고집을 버려. 착한데 고집이 너무 외골수야. 막 천불이 나고 이 무당이 지금 글을 적는데도 막 가슴이 퍽퍽해요. 어? 답답한 건지 똑똑한 건지 너무 잘난 건지 미련한 건지를 모르겠네. 언니야 지금 그래. 신령에서 그러는 거야 지금. 응?
네.
좀 고집을 많이 버려야 되겠다 우리 언니야. 지금 뭐예요?
아, 제가 원래는 애들을 가리키다가 취, 취미생활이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또 주업이 됐다가 엄마 그걸 하고 있는 동안 엄마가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뭘 딱 한다고 얘기는 할 수는 없어요.
음. 똑똑, 그러니까 똑똑한 건지 미련한 건지 잘난 건지 뭐 아우 막 이 무당이 뭐라고 말을 못하겠어. 자, 구해보소서. 나 경주 돌아오는 거를 둘러 둘러를 보시어 오름공사 나려서 오늘 흩은 점사 마옵시고 오름 쪽집게를 본 듯이 일러주시옵소서. 마음을 어디에다 둘 곳이 없다. 너무 힘들어. 그냥 울고 싶어. 박복해. 첩첩해. 내가 왜 이렇게 사나. 밥 세끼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다 그래. 어느 어디에 가서 뭐 파출부라도 일이라도 하면 밥 먹고 사는 거는 근데 내 마음이 밥을 먹어도 맛있게 먹어야 되고 잠을 자도 단잠을 편하게 자야 되는데 뭐가 이렇게 두 손 두 발이 꽉 묶여 있어 빨랫줄로. 조상도 없노라 신도 없노라. 오늘 너 엄마가 가고 나서부터 더 우울증 아닌 우울증에 네가 모든 게 하기도 싫고 너 엄마도 박복하게 살았어. 근데 우리는 우리 자손도 너무 박복하고 우리 기주도 박복하다. 외톨박이가 따로 없다. 네 마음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내 나는 다가서려고 하고 내가 해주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나를 거부하고 내가 문둥이병에 걸렸나? 왜 나를 거부하고 어? 그러는 게 너무 많아. 그러니 안 그러니? 어?
맞아요.
인의 바람이 들었고 신의 바람이 들었고 인간도 없노라 오늘 신도 없노라 조상도 없노라야 지금 네가. 어? 너 조금 문제가 많은 게 너를 꼭 꼬집어서 팔자 타령만 하면 어떻게 살겠니? 근데 무척 똑똑하고 하나를 알려주면 둘을 아는데 네가 타고나기를 너는 고생을 좀 많이 해야 될 게 타고났어. 남들처럼 편하게는 못 살아.
네.
어, 소실적에는 그래도 없지는 않게 내가 잘하고 살아왔는데 오늘 삼천포로 네가 오늘 조상의 바람이 불어서 삼천포로 빠졌다 그래. 네 조상도 너를 못 도와주고 천지 신명도 너를 네가 고개를 안 숙이는데도 안 도와주는데 너 누가 너를 도와주겠어. 너무 내가 완고해요. 내 논리가 너무 완고해. 주변의 사람들이 자네를 우습게 보고 또 자네가 너무 완고하니까 자네하고 대화가 안 되고 자네가 어떤 부탁을 해도 인복과 인덕이 조금 적으니까 그게 항상 기다리고 바랬더니 그게 될 줄 알았더니 안 돼버리고.
네.
그래 안 그래?
네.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그냥 그냥 살기는 살아야 돼. 근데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제가 요즘 좀 그래요.
그치?
네.
자, 그, 그렇게 하고는 안 돼. 야, 이제 너, 너를 좀 식어. 때를 벗겨. 사람은 있잖아, 대통령도 지하물이 있잖아, 억망장자도 다 업이 있고 때가 있는 거야. 네 논리만 가지고는 세상을 절대 못 살아요.
네.
지금은 어떻게 어, 어, 어디서부터 청소를 하고 어느 길부터 가야 되고 어디서부터 뭐를 해야 되는지를 몰랐어. 길을 잃어버렸어 네가. 의욕상실이야. 선생님 봤을 때는. 네가 앞으로 잘 살려고 하면 좋은 것만 바라보지 말고 지금 사십 중반을 온 거를 버려. 버리고 다시 초심 잃지 말고 좋은 머리는 살아있어. 내가 안, 아, 없는 거를 앞으로 가지려고 노력을 해. 열심히 기도하고 내가 없는 걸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아요 이거. 자, 네가 쌓아가는 거야 이거는. 하나씩. 선생님은 신령님이 있으니까 빌고 사니까 선생님은 괜찮지 않냐.
응.
너는 안 빌고 사니까 망가지는 거야.
아, 네.
알았어? 응. 그러니까 네, 네 스스로 너를 좀 만들어 간다 생각해.
음.
그러면 지금보다는 좀 나을 거예요. 자, 새로이 내가 뭔가를 올해는 다시 한다 생각을 하세요.
아, 네, 네.
자, 두 번째, 너 엄마 천도 안 시켰어.
천도 시켰어요.
어디서 시켰어?
저희 외갓집이 절이 됐어요.
응, 응,
저희 외갓집이 팔았는데 스님한테 팔아서 암자가 됐는데 거기 가서 천도를 제저, 제드렸거든요.
응. 아, 그러니까 천도는 절에서 한 거잖아.
네.
절에서는 천도요.
네.
우리는 진옥이라고 해요.
네.
진옥이하고 어, 천도하고는 갭이 조금 들려요.
음.
스님들은 염불을 하지요. 음식에도 차이가 있어요. 절에서 천도야. 우리는 진옥이야.
네.
너 엄마가 이 한을 조금 풀어야 돼.
음.
네가 돈을 벌면, 응? 네 엄마 천도를 다시 해줘. 지금 하라는 게 아니라 너 지금 돈이 없어.
네. 네.
쩍쩍 말랐어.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선생님이 너한테 도움이 되자고 얘기해 주는 거야. 알았어?
네.
어? 그래서 선생님 오늘 얘기를 잘 듣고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좀 정화 좀 해요. 어, 물어보고 싶은 말.
아, 제가 지금 남동생이랑 소송을 하고 있어요.
음.
그 상속. 근데 지금 이 요양원, 엄마가 요양원을 고집을 고집을 하셔가지고 요양원을 오픈을 했었거든요. 오픈하자마자 몸이 안 좋아져가지고. 근데 이제 그거를
엄마의 한은 풀어야 돼. 두 번째는 너 엄마 한은 풀어야 된다 그랬잖아.
네.
그래서 천도를 하라고 그랬잖아.
네.
유대가 엄마 가시고 나서 지금 집안이 너도 안 풀리고 동생도 안 풀리고 그 몇 푼 남겨놓은 거 엄마의 뼈 묻힌 돈 가지고 니네가 지금 상속 때문에 대가리 쥐뜯고 싸워야 되고.
네.
어?
네. 아니 선생님 십 년 만에 나타났어요. 남동생이. 이 엄마랑 결혼 때문에 싸워가지고 십 년 만에 나타나가지고 돌아가시기 이 주 전에 얼굴 그냥 말도 못하고 서로 얼굴만 쳐다보다가 그냥 헤어지고 그 다음날 장례식장에서 본 거예요. 어, 자기가 예단으로 일억을 준 게 있으니까 그건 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남동생은 의사예요. 엄마가 엄청 힘들게 해가지고 의사를 시켜놨어요.
음.
근데 이제 자기 좋아하는 여자는 결혼 못하겠다고 예단비 던져주고서는 직장인만 나와라 그러고서는 그 다음부터 안 만나는 거예요.
음, 음.
우리 그냥 그러면 내가 이거를 요양원을 저보고 해서 나누어서 써라 이렇게 얘기 적어놨으니까 그럼 내가 운영을 하다가 팔기, 팔리게 되면 좋은 가격에 팔리게 되면 나누자, 그때 나누자 했더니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너한테 칠천만 원 줄 테니까는 어떻게 했냐 이렇게 된 거예요. 일억 다 못 주겠으니까.
음.
그래서 그랬더니 싫다는 거예요. 그럼 소송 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동생 같은 경우에도 엄청 달래고 얘를 남동생한테 언니 주, 언니 보고 일단 일을 해보자.
답이 없어요. 그 동생이 그렇게 하는 것도 그게 정상은 아니잖아.
네.
부모 재산을 가지고. 그치?
네.
그리고 동기간에 십 년 만에 나타나서 엄마 잃고 나서 본인네들이 서글퍼해서 가슴앓이를 하고 고인이 가야서서 한 해가 지나고 두 해가 지내고 조금 본인네들이 좀 석삼 년이라도 지나야 분배할 거는 분배, 나라의 법도에 맞춰서 규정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도리가 아니잖아.
네.
그 아들 하나 있는 게 엄마 죽음 앞에서 그 니네들이 인생을 다 산 거 아니잖니. 앞으로 살 날이 구고 말린데 그게 네 동생이 잘 살겠냐?
음.
자, 어찌됐든 지금 답이 없어. 그거에 대한 거 네 동생이 욕심 많고 네 동생이 그러거든? 그거 네 동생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요. 안 된대 신령님이.
음.
어? 어찌됐든 지가 그렇게 해서 뼈저리가 조금 후회하게 그걸 가지고 가서 네 동생이 많이 힘들어질 거야. 뭐 의사로서 아무리 공부를 많이 했으면 뭐 할 거야. 대표 배우는 것보단도 어, 도리를 못 지키고 사는 네 동생이.
음. 제 남동생 엄마 장례식 때 그러는 거예요. 나는 아니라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상속 소송을 안 하고 싶었는데 너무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러니까 절대 못 주겠어요.
음.
여동생도 얘한테는 한 푼도 주고 싶지 않다고. 저도 한 푼도.
그 괘씸, 괘씸죄 드는 거지. 그 말에, 말에 어찌됐든 독약이 있는 거고, 뭐 지가 어찌됐든 부모한테 맺힌 게 있으니까 그랬는데, 그거를 맺, 지 팔자를 알아야지.
네. 네.
네 동생이 배, 많이 배움했으면 뭐 할 거야. 그게 뿌리는 대로 거둔다는 말이 있어. 그러니까 네 동생이 다 원하는 대로만큼의 법정에서도 판결을 안 줄 거야. 자식은 똑같아요.
네.
어, 법에서 지금 어찌됐든 변호사 선임했다며.
네.
어, 변호사, 변호사 선임을 했으니까 변호사가 좀 해 부분은 하고 똑똑하게 지혜롭게 어? 그렇게 헤쳐나가면 돼. 알았지? 음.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음, 음, 조심히 가요.